한동안 유튜브 조회수 1000만 회를 넘기며 전세계를 뜨겁게 달군 화제의 영상이 있었는데요.
What doesn't kill you makes you stronger. Stand a little taller. Doesn't mean I'm lonely when I'm alone. What doesn't kill you makes a fighter. Footsteps even lighter.
팝가수 아리아나 그란데가 부르는 이 노래 영상의 뜻밖의 흥행에 전세계에서 여러 패러디 영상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해당 곡의 차트 역주행과 함께 원곡 가수의 존재감 또한 덩달아 높아지게 됩니다. 일부 한국 네티즌들로부터 오은영 선생님 닮은 꼴로 불리며 화제가 됐던 그녀는 미국판 인생역전의 신화로 불리는 셀럽 켈리 클락슨입니다. 켈리 클락슨의 어린 시절은 정말 암울 그 자체였습니다. 1982년 미국 텍사스 교외에서 영어교사 출신 어머니와 엔지니어 출신 아버지 사이에서 3남매 중 막내로 태어난 그녀는 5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그만 부모님의 이혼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 이혼으로 오빠는 아빠와 언니는 이모와 그리고 켈리는 엄마와 함께 지내게 되고 그녀는 별다른 희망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며 유일한 낙이라고는 어디서 들어본 노래를 입으로 흥얼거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렇게 꿈없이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켈리는 중학교에서 공부하던 어느 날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데 바로 학교 복도에서 흥얼거리는 그녀의 노래를 들은 한 선생님으로부터 합창단에 들어오라는 제안을 받게 된 것이었죠. 당시 주변에서 아무도 그녀의 재능을 깨닫지 못했던 때였는데 그녀에게 합창단 합류 제안을 건넨 선생님은 켈리의 가능성을 믿고 켈리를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켈리는 이때부터 합창단 활동을 비롯한 여러 음악 활동에 참여하면서 음악에 대한 관심을 본격적으로 갖게 되죠. 그녀는 고등학교 시절 여러 뮤지컬 관련 활동과 더불어 학교 장기자랑에 나가 노래를 부르곤 했었는데 어느 날은 그 모습을 본 한 관객이 넌 정말 놀라운 재능을 갖고 있고 노래를 부를 운명 같다 라는 극찬을 해주기도 했었죠. 누군가에게 이렇게 잘한다는 칭찬을 받게 되자 스스로 재능이 있다고 믿게 된 켈리는 삶의 자신감을 얻게 됐고 학업 성적도 덩달아 오르며 긍정적인 삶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노래에 대한 재능과 더불어 영리한 아이로 불렸던 켈리는 텍사스 오스틴, 노스 텍사스, 버클리 음대로부터 장학금 제의를 받게 되는데요. 주변 사람들이 대학 생활을 하면서 시간을 어떻게 낭비하는지 목격한 켈리는 같은 길을 따르지 않기로 결심하며 대학 진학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음악인이 되기 위한 길로 무작정 뛰어들기 시작하죠. 우선 그녀는 더 큰 기회를 찾기 위해 텍사스를 떠나 LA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존재를 음반사에 알리기 위해 데모 테이프를 만들어야 했는데 데모 테이프를 만들 돈이 없었기 때문에 텔레비전 시리즈의 엑스트라로 출연하거나 닥치는 대로 온갖 잡일을 하면서 번 돈으로 데모 테이프 녹음 작업을 하게 되죠. 그렇게 켈리는 생활비를 충당하고 난 뒤 남은 돈을 0원까지 끌어모아 결국 사진 한 장 없는 데모 테이프를 만들어 음반사에 보냈고 이에 두 곳의 음반사가 관심을 보이며 그녀에게 연락을 하게 되는데요. 당시 음반사에서는 사진 한 장 없던 데모 테이프 속 켈리의 목소리를 듣고는 흑인인 줄 알았다며 그녀가 백인인 것을 훗날 알게 된 뒤 놀랐다고 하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당시 유명 작곡가였던 게리 고핀이 켈리에게 관심을 보였고 그의 눈에 든 켈리는 부푼 맘을 안고 그와 함께 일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유명 작곡가와 일하게 됐다는 켈리의 부푼 기대와는 달리 그와 작업을 하여 만들어진 데모곡들을 전해받은 음반사들은 그녀의 목소리가 너무 어둡고 무거운 느낌이 든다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고, 음반사로부터 시장성이 낮다고 평가받은 그녀는 자연스레 유명 작곡가 고핀의 관심으로부터도 점점 더 멀어지기 시작하죠. 거기에 설상가상으로 저녁을 먹고 돌아온 어느 날 LA에서 룸메이트와 살던 집이 그만 화재로 타버렸고 상자 하나를 제외하고 모든 것을 잃게 되면서 켈리는 졸지에 차에서 잠을 청해야 하는 신세에 놓이게 됩니다. 유명 작곡가와의 만남으로 어쩌면 탄탄대로를 걷는 것처럼 보였던 켈리의 삶은 그렇게 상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부푼 꿈을 안고 LA로 이주한 지 약 1년 만에 크게 상심한 채로 고향 텍사스로 돌아오게 되죠. 우여곡절 끝에 다시 고향 텍사스로 돌아왔지만 딱히 수입원이 없었던 켈리는 영화관, 약국, 동물원, 그리고 코미디 클럽에서 웨이트리스로 일하면서 다시 닥치는 대로 생활비를 벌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본인의 꿈과 하루하루 멀어져감을 느끼고 있던 찰나, 친구 제시카가 아메리칸 아이돌이라는 가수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을 켈리에게 권유하게 되는데요. 이미 온갖 어려움을 겪고 인생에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고 판단한 그녀는 그저 자신의 목소리와 열정 하나만 믿고 결국 아메리칸 아이돌 오디션 참여를 결정하게 되죠. 자신이 직접 수선한 옷을 입고 첫 오디션을 보게 된 켈리는 심사위원들 앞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파워풀한 가창력을 보여주며 큰 점수를 따게 되는데요.
I want to be an American <laughs> Idol because I like to perform.
What you need is a big strong hand to lift you to your higher ground. Oh.
프로그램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사람들은 켈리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사교성 있는 성격에 매료됐고, 결국 그녀는 심사위원과 시청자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대망의 결승 라운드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메리칸 아이돌 결승전에서 최종 경쟁자인 저스틴 과리니를 58대 42로 누르고 우승을 하게 되면서 상금 100만 달러와 함께 꿈에 그리던 음반사와의 음반 계약을 맺게 되죠. 불과 수개월 전만 해도 생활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며 하루하루 어렵게 살아가던 그녀의 삶은 그렇게 극적으로 한순간에 뒤바뀌게 됩니다. 이후 켈리는 워싱턴에 있는 링컨 기념관 앞에서 미국 국가를 부르고 7주간 미국 전역에 걸쳐 아메리칸 아이돌 투어를 다니는 등 미국 전역에서 가장 핫한 스타 중 한 명이 되는데요. 우승 2주 발매한 첫 싱글곡은 발매 일주일 만에 빌보드 차트 1위로 올라섰고, 이후 발매한 1집 앨범은 빌보드 200 차트 1위, 450만 장 이상 판매고를 올리며 아메리칸 아이돌 우승 신드롬을 이어나갔습니다.
Moment like this, some people wait a lifetime. Stronger than your pride. The trouble with love is all the time I loved you so.
1집 앨범 성공으로 성공적인 가수 커리어의 첫 발을 내딛게 된 켈리는 다양한 모습과 음악 스타일을 가진 가수로서 대중들에게 어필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녀는 곧바로 2집 앨범 작업에 돌입해 다른 변화를 추구하게 되는데, 아메리칸 아이돌에서 보여준 이미지에서 벗어나기 위해 락 음악 스타일로의 변신을 시도하게 되죠.
I could break away. Since you've been gone, I can't breathe for the first time. Here I am once again. I'm torn into pieces because of you. I never stray too far from the sidewalk. I'm looking for attention, not another question.
켈리의 이러한 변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녀의 2집 앨범은 전 세계적으로 1200만 장의 판매고와 더불어 제48회 그래미 시상식에서 베스트 여성 팝 보컬 퍼포먼스, 베스트 팝 보컬 앨범상을 안기며 대중성과 음악성을 인정받게 되는데요. 특히 2집 앨범 수록곡 Because of You는 국내 가수 오디션 프로그램 참가자들의 오디션 곡으로도 자주 불리며 국내 팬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는 곡이 되었습니다. 1집 앨범과 2집 앨범의 연이은 성공으로 자신감이 붙은 켈리는 세 번째 정규 앨범에서는 조금 더 실험적인 음악적 모험을 감행하는데요. 바로 이전 앨범들보다 조금 더 어둡고 무거운 주제로 락 느낌이 더욱더 가미된 노래들을 선보인 것이었습니다.
Make it all okay. Does it hurt to know I'll never be back? Where are you? I need you. Don't leave me. 3 months and I'm still breathing.
매뉴얼같이 틀에 박힌 것을 따르기보다는 늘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던 켈리. 그녀는 3집 앨범에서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실험해보고 싶어 했는데 이 과정에서 그만 소속사 사장과 불화를 겪게 됩니다. 아무래도 앨범 흥행을 최우선적으로 신경 쓸 수밖에 없었던 소속사 사장과 대중들에게 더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가수와의 갈등이 생긴 것이었죠. 이 과정에서 앨범 발매는 예정보다 약 2개월이 연기됐고 여름 투어는 홍보 부족과 티켓 판매 부진으로 인해 취소되기까지 합니다. 평가는 엇갈렸습니다. 새로운 음악적 도전이라는 일부 평론가들의 긍정적인 평가와 그러한 도전에 다소 어색함을 느낀 사람들의 부정적인 평가가 어우러지며 3집 앨범은 직전 앨범들에 비해 다소 부진한 성적표를 받게 되는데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켈리는 담당 매니저까지 교체하며 변화를 시도했고 3집 앨범에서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4집 앨범에서도 블루스, 락, 컨트리 장르 등에 도전하며 새로운 음악적 실험을 계속 이어갑니다.
'Cause we belong together now. I want you to know that It doesn't matter. Oh, no, I do not look up, up.
4집 앨범 수록곡 My Life Would Suck Without You는 2주 만에 빌보드 핫100 차트 97위에서 1위로 상승하며 당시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곡 Womanizer가 보유하고 있던 최대 차트 상승 기록을 깨며 전집 앨범의 부진을 씻어내는 데 성공하게 되는데요. 그저 음반사가 시키는 대로 음악을 찍어내는 가수가 아닌 자신의 다양한 음악적 재능을 증명하고 세상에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가 되길 원했던 그녀의 도전은 그렇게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는 날개를 달게 됩니다. 그리하여 켈리는 그 기세를 이어받아 약 2년여의 작업 끝에 5집 앨범 Stronger를 세상에 공개하는데,
What doesn't kill you makes you stronger. Stand a little taller. What doesn't kill you makes you stronger, stronger. Just because you're in, wishing every day was Sunday. Oh, you think that you know me, know me. Everybody's got a dark side. Do you love me?
5집 앨범 타이틀곡 Stronger는 락 느낌이 물씬 풍기는 음악으로 빌보드 핫100 차트 1위 달성과 더불어 핫100 차트를 포함한 16개 빌보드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고, 이 곡은 미국에서만 400만 장이 넘게 팔리며 켈리의 최고 판매 싱글곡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렇게 1집, 2집 앨범에서의 성공 이후 3집 앨범에서 잠시 주춤했던 켈리는 4집 앨범에서 반전 계기를 마련하고 5집 앨범에서 다시금 흥행을 이끌며 지난 부진을 씻어버리고 실력파 보컬로서 제대로 자리매김하게 되는데요. 5집 앨범 발매 다음에 어느덧 데뷔 10주년을 맞이한 켈리는 그간의 히트곡을 모은 앨범 발표와 더불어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앨범을 발매하며 캐럴 분야에도 도전장을 내밀게 됩니다.
Will I be home Christmas? Catch my breath. No one can hold me back. I ain't got time for that. Presents, what a beautiful sight. Don't mean a thing if you ain't holding me tight. High when you're living on the bottom.
이 앨범은 빌보드 Top Holiday 앨범 1위, 빌보드 200 차트 3위 데뷔와 함께 음악 비평가들로부터 캐럴의 여왕 머라이어 캐리를 이을 차세대 크리스마스 가수라는 호평을 이끌어냈고, 그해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크리스마스 앨범으로 등극하는 등 켈리의 새로운 도전은 또다시 성공하게 되죠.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켈리는 이 무렵 그녀의 새 매니저인 브랜든 블랙스톡과 사귀기 시작해 첫 아이를 출산하며 가정을 이뤘고, 출산 이후 해를 거듭하면서 7집 앨범, 8집 앨범을 발매하며 워킹맘으로서 가수 활동을 이어갔는데요.
I can feel it rising temperature and piece by piece, he restored my faith that a man could be kind. When you kiss me, I know who I am, and when you let me feel it, I understand. Used to bother me, Thought I could never leave. Love so soft, you ain't had nothing softer. Break it, then you buy it and
8집 앨범 발매 이후 켈리는 자신의 활동 영역을 TV쇼로 옮겨가기 시작합니다. 2016년 자신을 스타로 만들어준 프로그램인 아메리칸 아이돌의 마지막 시즌 특별 심사위원 겸 초대 가수로 출연했던 그녀는 2018년 가수 오디션 프로그램 더 보이스에 마룬5 애덤 리바인, 엘리샤 키스, 블레이크 쉘턴과 함께 코치로 등장하게 되죠. 이미 아메리칸 아이돌 출연 당시부터 호탕하고 위트 있는 입담으로 화제가 됐던 켈리는 새로운 TV쇼 도전에서도 시청자들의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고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으로 출연한 첫 시즌부터 본인의 팀에서 우승자를 배출하더니 이후 두 개의 시즌에서도 자신의 팀원을 우승자로 만들면서 뛰어난 코칭 능력과 빼어난 입담으로 TV쇼에서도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내 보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그녀는 여기서 더 나아가 그해 9월 아예 자신의 이름을 딴 켈리 클락슨 쇼의 진행자를 맡아 당시 유명세를 떨치던 엘렌 쇼를 바짝 추격하기 시작하는데요.
I grew up watching like Oprah and like even Ellen. Like I love Ellen and that's a well-trained comedian in this kind of environment, and then that's a journalist. Oprah's a journalist first, so I guess that's what I assumed what a talk show host should be. And why would you even compare yourself? Like you should do your show. Like those shows have already existed. Like it doesn't. There's no formula. Like just do it how you want to do it.
드웨인 존슨을 첫 게스트로 맞이해 출발한 토크쇼는 토크와 노래방 컨셉을 믹스한 프로그램 형태로 본인의 장기를 적극적으로 살려 프로그램 흥행을 이끌었고 급기야 엘렌 쇼의 시청률을 돌파하며 대세 토크쇼로 자리매김합니다. 노래는 물론이고 오디션 프로그램 심사위원으로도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딴 토크쇼에서도 승승장구하던 켈리 클락슨. 하지만 그녀의 화려한 인생에도 먹구름이 끼기 시작하는데 바로 남편과의 갈등이 그것이었습니다. 켈리는 남편의 아버지가 설립한 매니지먼트사에 소속되어 활동했는데 수익 배분 문제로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었죠. 결혼 후 자신에게 점점 소홀해지기 시작한 남편에게 서운함이 쌓여가던 찰나 점점 더 갈등이 쌓여가더니 급기야 수익 배분 문제로 인한 소송전이 시작됐고 결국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며 이혼을 위한 법적 공방까지 가게 되는데요. 합의하에 금방 마무리될 것으로 보였던 이혼 절차는 남편 블랙스톤이 과도한 양육비와 변호사 비용 지급을 주장하며 진흙탕 싸움으로 전개되었고 그 사이 켈리의 몸과 마음은 점점 지쳐만 갔습니다. 어린 나이에 부모님의 이혼을 겪으며 힘든 유년 시절을 보냈던 켈리는 어떻게든 자녀와 가정을 지키려 했었지만 결국 2년여의 힘겨운 싸움 끝에 약 7년여의 결혼 생활을 마무리 짓게 됩니다. 늘 밝고 유쾌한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비춰졌던 켈리의 이면에 이런 큰 아픔이 있었다는 사실에 대중들은 놀라움과 동시에 큰 위로를 보냈고 켈리는 그간 지쳐버린 마음을 추스리며 신중하게 다음 앨범 작업을 이어가겠다고 화답했습니다. 그녀는 인생의 여러 가지 큰 고비마다 자신의 마음이 이끄는 길을 택해왔습니다.
여러 대학의 장학금을 마다하고 닥치는 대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하루빨리 음악인의 길을 걷고자 무작정 LA로 향했던 결정. 그녀가 추구하는 음악 스타일을 위해 음반사들의 영입 제의를 거절했던 결정. 야심찬 도전의 실패로 큰 절망감에 빠져있을 때 인생에 잃을 것이 없다며 아메리칸 아이돌에 지원했던 결정. 아메리칸 아이돌 우승 이후 이미지 변신을 위해 소속사와의 갈등도 불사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스타일의 음악 실험을 감행했던 결정. 가수의 영역을 넘어 TV쇼 진출로 영역을 확장했던 결정 등 그녀가 이룩한 수많은 성취는 인생의 많은 위기의 순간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했던 삶에 대한 보상이었습니다.